네, 금일 저희가 매매 매도 수익을 올렸던 위즈코프 그리고 펌텍코리아 관련해서 종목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즈코프는 추천한 지 한 보름 정도 되었던 건데 1330원 라인을 지지를 해주면서 어제부터 조금 이제 움직일 위치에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장중 20%까지 상승한 상태에서 매도 주문을 냈고 일부 회원님들이 수익이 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위즈코프 같은 경우가 일단 차트상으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었고요. 일단 별 공시 내용은 일단 내일 22일에 추가 상장, 무상증자가 이슈로 되어 있어서 아마 그 관련해서 슈팅이 나온 걸로 지금 보입니다. 일단 위즈코프의 회사부터 본다면 시총은 580억 정도로 되게 작은 회사인데 섹터로 분류되어 있는 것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 상태라서 앞으로 향후의 방향을 보면서 다시 재매수와 다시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펌텍코리아 같은 경우가 어제 매수를 말씀드렸고 오늘 대략 한 10% 정도 수익권이었기 때문에 매도를 일단 하고 수익이 챙긴 상태에서 다시 재매수를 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펌텍코리아가 어떤 회사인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총은 1,800억 정도의 회사고 기본적으로 화장품의 용기를 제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재무 구조를 본다면 재무 구조는 상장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매출액이 늘어나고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이 양호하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코로나 이슈가 있어도 회사 자체의 재무 건전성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지금 차트의 흐름과 가격대에서는 지금 횡보를 거의 장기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의 흐름이 시장의 방향과 함께 이 회사의 가치가 한 번 더 주목을 받는다면 큰 상승이 있지 않을까 해서 바닥주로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일단 재매수 가격은 15,500원 하단에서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